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매일 디카시 한 편을 감상하면서 삶의 위안과 힐링을 얻기 바랍니다. 이 시간은 15번째로 최광임 시인의 디카시 푸른 경전을 소개하겠습니다. 최광임 시인은 2002년 월간 시문학으로 등단하여 시집 도요새 요리를 출간한 바 있습니다. 대전문학상 등을 또한 수상했고요. 2016년 EBS 국어교재의 시 이름 뒤에 숨은 것들이 채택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2014년부터 머니투데이에 최광임 시인이 읽어준 디카시를 아주 절찬리에 연재한 바 있는데요. 그것을 묶어서 세상에 하나뿐인 디카시라는 책을 출간한 바도 있습니다. 여기에 수록된 서동균 시인의 디카시 봄이 금정중고등학교 국어교과서에 수록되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현재 최광임 시인은 두원공대 개민교수, 계간 디카시 주간, 계간 시와 경계 편집인을 맡고 있습니다. 최광임 시인의 디카시 푸른 경전을 읽어보겠습니다. 푸른 경전, 최광임. 백로들이 빈논을 읽는 중이다. 다 읽으려면 한 계절이 걸리겠다. 이 디카시에는 들판과 산이 푸른 기운으로 가득한 영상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들판에는 백로들이 아주 활발하게 먹이 활동을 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추수가 끝난 빈논이지만 백로들의 먹이가 아주 풍부하게 보입니다. 그런데 시인은 백로들이 먹이 활동하는 것을 두고 빈논을 읽는 중이라고 엉뚱하게 진술합니다. 이것이 바로 과학적, 일상적 진술이 아닌 시적 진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연현상을 과학적으로 파악하는 그런 과학적 진실은 시인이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과학자들이 추구하는 것이겠지요. 시인은 과학적 진실이 아닌 시적 진실을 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디카시에서 백로가 경전을 읽듯이 빈논을 읽는 것으로 인식하는 것은 백로가 단순한 백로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백로에 시인 자신이 투사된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실상은 시인은 백로를 통해서 경전을 읽는 것입니다.
책만이 우리는 경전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자연도 책 못지않은 아주 신비한 경전입니다. 자연이라는 신비한 경전을 읽는데 어찌 하루 만에 다 읽을 수 있겠습니까? 다 읽으려면 아마 좋기 한 계절 아니 한 평생이 걸릴지도 모릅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인지 살아가면서 우리가 끊임없이 생각하고 있지만 아마 죽음에 이를 즈음해야 그것을 깨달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 시간에는 김상미 시인의 디카시 백석을 베끼다를 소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셔서 격려해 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